저쪽 바깥에서 유도를 해가지고 일왕 천황 생일을 이곳에서 땡겨서 한답니다. 세상의 대한민국 이 한복판에서 제2 전범 주범이자 조선 식민지의 원흉인 일본왕의 생일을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축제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을 희롱하는 것이고 순국선열을 부감 참시하는 것이다. 말리지 마!
이거 뭐 피났어?
아니, 불하잖아.
피났어. 아! 아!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 이게 왜 이러냐? 뭐, 엄마가 이러는 거야. 시의원은 되잖아, 시의원 갔다. 엄마야! 야, 서장 나가라 그래.
이게 어느 사람?
야! 잡아! 야! 야! 손잡아. 아, 이거 지금 맞는 거야. 야, 이거 저 들고 있게 가만히 있어. 아유, 죽겠다.
거의 다치니까 이쪽으로 나오세요.
일로 와. 일로 와.
다치니까 이쪽으로 나오세요.
가만히 있어.
그러니까 다치니까 알았어요, 알았어요.
가지, 이 개새끼들아. 어, 해치죠. 종달아. 야, 이 새끼들아. 야, 이 새끼들아. 야, 이 개새끼들아.
일본왕 생일파티 참석하는 개새끼들은 자폭하라! 일본왕 생일파티 참석하는 개새끼들은 똥물이나 처먹어라. 이 개새끼야, 어디가! 너 인터넷에 다 나오니까 너 조금만 기다려라 이 새끼야. 아주 산산조각나게 매장될 거니까. 니네들 그거 처먹고 에볼라 걸리고 싶어서 가는 거지. 외국놈들도 마찬가지야. 어디 전범나라 어? 왕 생일파티에 와서 처먹겠다고 난리야 이 새끼들아. 부끄러운 줄 알아 이 새끼들아. 너도 마찬가지다. 너도 이 새끼야. 어디 전범나라 생일파티 오냐 이 병신들아. 야, 차 돌려서 가. 어디 생일파티 참석하려고 쳐와 이 병신 새끼들아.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야, 전범나라 왕위의 생일파티 가서 얻어 처먹는 게 니네들 소원이냐? 일본왕 생일파티 참석하는 모든 개새끼들은 본국으로 떠나고 한국인들은 모두 국적하라. 야, 너도 니네 나라 가. 왜 여기 와서 설치냐 이 친일 매국노 같은 인간들아. 어? 니네들 나중에 인터넷에 다 나와. 야, 이 미친년아. 꺼져.
자빠져서 이 속도 없는 년아. 또 그전에도 뭐 자위대 기념행사 롯데에서 했을 때도 그때도 갔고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는 부르짖어 주러 왔죠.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해야지 정치인들도 겁먹잖아. 한마디로 뭐 10사람 참석할 거 한두 사람이라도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욕 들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보다 더 심한 욕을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뭐 고상하게 저쪽에서 같이 온 사람이 욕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은 욕 먹어 싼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쌍욕을 한 거고요. 저는 뭐 내가 그 사람들한테 마땅히 할 욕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어찌됐거나 친일파들을 처단하지 못한 결과이잖아요. 아주 오래된 숙제를 해결하지 못한 결과.